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탈모연구소 하군입니다. 저번에는 모발이식에 관련된 종류와 특징들이 있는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절개와 비절개가 있다.
네.
그 가격 차이는 어떻게 될까요?
절개부터 말씀을 드리면 보통 삼천모 기준으로 많이 해요.
네.
남자들은. 시장조사 해본 결과 최저 이백칠십에서 최대 칠백만 원까지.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비절개 같은 경우에는 삼천모 기준이 보통 최저 삼백만 원에서 최대 천이백까지 하는 걸로 제가 파악을 했거든요.
네. 어, 그래서 궁-, 드는 궁금한 점이 있죠.
네.
예, 가격이 너무 다르잖아요.
네.
이백칠십과 천이백.
네.
아무래도 가격이 낮은 거는 운영 방식이라든지 뭔가 좀 차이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좀 다른 점이 있을까요?
네. 네. 이게 모발이식이 보통 대부분 다 인건비이기 때문에, 왜냐면 재료가 내 몸에 있는 거를 빼는 거기 때문에 재료가 크게 안 들어가요.
예.
그래서 보통 다 인건비예요. 인건비를 적게 받으시는 원장님.
못해서 적게 받으신 건 아니지만 내가 조금 더 많이 하고 좀 이렇게 이윤을 남-, 덜 남기겠다는 뭐 그런 이제 스타일 아니겠죠?
네. 네. 예, 맞, 그런데 저는 너무 싼 데는 추천을 잘 안 드리는 편이에요.
네. 아. <laughs> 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고 했는데 많은 광고를 접하게 되잖아요.
네. 네.
모발 이식에 대한 굉장히 높은 이제 프로테이지의 할인율을 그런 광고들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진짜 그렇게 다 해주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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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다 그렇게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인터넷 매체나 뭐 에스엔에스 이런 거 보면 뭐 삼십 대 탈모인을 찾아라, 뭐 M, M자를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라, 지원자를 찾는다는 둥 해서 많이 나와요.
네. 네, 네, 네. 저도 봤어요, 그거. 네.
그렇게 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아요. 근데 법적으로 그 의료에서 할인해 주는 게 사십구 퍼센트가 최대예요.
네. 아.
오십 퍼센트 해준다는 데는 이게 잘못된 거예요. 하지만 사십구 퍼센트를 다 해주지는 않죠. 그래서 보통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해주신다고 보면 돼요. 근데 이것도 이제 병원마다 좀 차이가 있죠.
네.
가격대가 다 상이하다 보니까 노출을 얼마큼 하느냐에 따라서 그 디씨율이 틀려질 겁니다.
할인율에. 아.
뭐 십 퍼센트다 그러면 머리만 여기까지 수술한 부위만 하는 거고, 뭐 이십 퍼센트다 그러면 눈, 눈까지, 그 다음에 뭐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다 그러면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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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면 이게 모발 이식을 한 다음에 얼굴 형태랑 같이 봐야지 이게 정확, 자연스럽게 보이기 때문에 모발 이식 궁금하시면 저랑 같이 가셔도 돼요.
아, 자, 자연스러운 이제
네, 헤어로스 코리아 골뱅이 네이버입니다.
아, 신뢰가 간다. 그래서 정말 내 모발 이식을 하시는, 할, 할 건데, 예, 뭐 하시면은 연락 주시고 가보세요. 그리고 이제 스타일과 케어는 제가 담당을 해드릴게요.
네.
<laughs>
정보를 얻기가 되게 한정적이에요.
그쵸.
카페나 웹사이트 한 군데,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이렇게 있는데, 생선 발라먹듯이 가시는 발라내듯이 뭐 이것저것 다 정보를 취합한 다음에 나에게 맞는 거를 잘 선택을 하셔서 어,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거기가 다 유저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병원 직원도 안에 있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글을 올리게 되면 댓글이 아마 쫙 달릴 거예요.
그렇죠. 네.
병원 직원도 댓글을 달 수도 있고, 홍보 회사에서 댓글을 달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일반 유저들이 댓글을 달 수도 있고 하니까 글을 하나만 보지 마시고 예전 거를 많이 보세요.
아, 그렇죠, 그렇죠.
요즘에는 거짓 후기도 좀 많아요.
네.
뭐 후기 사진을 본다거나 그러면 우리가 이제 광고가 활성화하게 되기 전 한 육, 칠 년 전 거를 검색을 하시면 조금 깨끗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할까요?
아. 와. 네, 굉장히 좋은 팁이신 <laughs> 팁인데.
예. 예, 이때는 너무 이렇게 활성화되거나 과열되지 않는 상태여갖고 아마 있는 그대로의 후기가 좀 많을 거예요.
아. 네.
예.
저희도 이제 영, 정보를 드리고자 이제 이런 영상을 만들고 하고 있는데 정말 진실되게 저희 생각과 전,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음. 네. 네.
<laughs> 그래서 어좀 어떻게 보면은 예, 일반 카페보다 더 투명하다는 <laughs> 얘기를 듣고 궁금한 점이 또 생겼는데, 제가 삼천모라고 하면 솔직히 잘 가늠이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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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가 삼천 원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얼마만큼 분산시켜가지고 여기다 박느냐 그 차이겠네요.
그렇죠. 이거를 어떤 방향, 그 이게 방향이 되게 중요해요.
그쵸, 그쵸, 그쵸.
무조건 빽빽하게 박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를 모낭과 모낭 사이를 얼마나 잘 최대한 밀접하게, 게다가 닿지 않게 잘 자랄 수 있게 배치를 해서 각도대로 하는 게, 그게 진짜 시-, 기술과 실력이거든요.
네. 네. 저도 이 부분에 굉장히 동의하는 게요.
네.
제가 이제 베일펌도 하고 커트도 아무래도 좀 더 이렇게 커버력 있는 모습으로 바꿔드리려고 이제 커트를 해드리고 하잖아요.
음. 네네.
근데 제가 하는 방법도 이거예요.
음.
방향.
방향.
<laughs> 방향의 중요성은 엄청나거든요.
음.
원래 내 머리카락의 방향대로 가느냐? 그거를 이제 살짝 틀었을 때 좀 더 커버력 있는 방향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좀 더 잡아드리는 거, 걸 제가 하는 거라서, 예, 지금 이게 방향의 중요성은 저도 되게 공감해요.
아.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모발이식에 관련된 비용 그리고 할인율 등을 한번 체크해 봤는데요. 그냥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것 같아요. 되게, 어, 좀 더 알고 받으셔야지.
네. 이거보다 더 많은 얘기가 있는데 뭐 영상에서 할 수 없는 얘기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뭐 시간도 제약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압축해서 알려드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궁금하신 거는 이메일 띄워놓을 테니까요.
음,
그래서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 드리거나 아니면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전화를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 한가닥님이십니다.
네.
<laughs> 네, 그렇게 하시고 오늘 영상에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예, 정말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네. 네.
예, 잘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